내가 이 사람을 정말 좋아하는 걸까? 아니면 익숙해서 놓지 못하는 걸까? 왜 이 관계에서는 나만 노력하는 것처럼 느껴질까? 그리고 내가 자존심만 안 부렸다면 지금 관계가 달라졌을까? 연애를 하면서 이런 질문이 머릿속을 떠난 적 없던 순간들이 있을 거예요. 사람을 좋아하면 자연스럽게 관계를 지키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관계에서 오는 피로감이나 고민들이 이게 정말 맞는 관계일까? 라는 의문으로 바뀌곤 하죠. 싸우던 중에 자존심 때문에 먼저 사과하지 못하고 관계를 더 어렵게 만든 적이 있었어요. 헤어지고 나서야 그때 조금만 더 솔직했더라면 달라졌을 텐데 라고 후회했죠. 그 사람을 좋아하기에 관계를 끝내지 못하고 계속 고민만 쌓여갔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관계의 진짜 핵심을 다뤄볼 거예요. 자존심, 결, 그리고 주고받는 관계. 이 세 가지의 키워드를 통해서 내가 이 관계를 지켜야 할 이유가 있는지 아니면 지금 멈추는 게 나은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 드릴게요. 연애는 고민의 연속이지만 그 고민을 통해 더 나은 관계로 나아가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연애 고민을 조금이나마 덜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재연하. 음, 고민이에요. 연애에서 자존심. 이거 참 묘한 문제죠. 분명히 자존심을 지켜야 할 상황도 있지만 굳이 이걸로 자존심을 부려야 했나 싶은 순간들도 많아요. 그리고 이 자존심이 관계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큽니다. 상대방과의 작은 갈등에서 자존심을 앞섰던 적이 있나요? 그게 진짜 내가 상대방과 잘 맞지 않아서였는지 아니면 그냥 내 마음속의 불편함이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한번 생각해 봐요. 내가 자존심을 부린 이유는 뭘까? 예를 들어 데이트 중에 상대가 한 행동이 괜히 마음에 안 들었던 적이 있나요? 근데 그게 진짜 상대방의 문제였는지 아니면 내가 내 감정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해서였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존심을 부렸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 상황에서 내가 솔직하게 말하거나 한 걸음 더 물러났다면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자존심이 관계를 해쳤던 사례는 없었나요? 상대가 먼저 사과했는데 아, 내가 왜 이걸 받아줘야 해? 라고 자존심을 세우다가 더 나빠졌던 경험 아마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한 걸음 물러나서 이 상황에서 내 자존심이 중요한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대부분의 경우 자존심을 조금 내려놓는 게 관계를 좀 더 부드럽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자존심을 버리라고 하는 게 아니고 자존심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자존심이 관계를 해치고 있다면 한 번쯤 내려놓아야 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특히 연애에서는 상대를 이해하고 배려한 태도가 자존심보다 훨씬 더 큰 힘을 발휘하거든요. 다음번에 비슷한 상황이 온다면 이때 자존심이 정말 필요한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작은 고민이 여러분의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결이 맞는다는 거? 사실 엄청 거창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대단한 가치관이나 취미가 딱 맞아 떨어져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그냥 정말 사소한 일상에서 아, 이 사람 참 나랑 잘 맞네 하고 느껴지는 순간들을 말하죠. 어, 예를 들면 밥 먹을 때 취향이 비슷하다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비슷한 방식으로 대처한다거나요. 이런 걸 결이 맞는다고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서로 너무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맞아떨어지는 관계가 결국 오래 간다는 점이에요. 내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상대방이 아, 그거구나 하고 바로 이해해준다면 그게 바로 결이 맞는다는 거죠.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통하는 느낌, 아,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좋을 때는 다 좋지만 문제 상황에서의 반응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예를 들면 어, 내가 작은 문제도 스트레스를 잘 받는 편이야. 상대방이 오히려 아, 별일 아니야, 괜찮아, 아, 같이 있으면 해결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라고 다독여준다면 그게 정말 든든하게 느껴질 거예요. 관계에서 한쪽은 스트레스를 받기 쉬운 성향이고 다른 한쪽은 차분하게 다독이는 성향이라면 서로를 보완하며 더 안정적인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결이 맞는다라는 건 대단한 노력이 필요한 관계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같이 있는 게 편안하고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에서 아, 이 사람 나랑 진짜 잘 맞네 하고 느껴지는 관계, 너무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는 관계가 결국 오래가고 더 깊이 있는 연애로 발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관계를 찾는 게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어, 마지막으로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주고받는 균형이에요. 한쪽만 배려하고 노력하는 관계는 금방 지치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서로가 감정적으로든 행동적으로든 조금씩 주고받는 게 있어야 이 관계가 정말 건강하게 이어지고 있구나, 내가 사랑받고 있는구나, 내가 사랑하고 있구나 느낌이 들거든요. 상대가 나에게 힘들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 진심으로 공감을 해주는지 위로해주는지 아니면 그냥 대충 넘기는지요. 감정적으로 공감을 받는 느낌이 없다면 관계는 점점 메마르기 마련이에요. 내가 상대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때 상대가 아, 귀찮다 라는 식으로 피하거나 거절한 적 있나요? 아니면 바쁜 와중에도 시간을 내어서 도와준 적이 있나요? 이런 작은 행동들이 쌓여서 관계의 균형을 만들어가요. 상대방이 평소에 나를 얼마나 배려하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나 취향을 기억하고 작은 행동으로 표현해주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모든 걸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도 있죠. 이런 배려는 작은 행동에서 드러나요. 내가 피곤할 때 먼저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약속 장소를 조금 더 편안한 곳으로 바꿔주는 것처럼요. 이런 게 쌓이면 관계가 더 단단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연애에서 주고받는 건 단순히 내가 이만큼 했으니 너도 해 같은 게 아니에요. 작은 배려와 공감이 쌓여서 서로의 마음에 안정감을 주는 게 핵심이에요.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생각해 주는구나 라는 느낌이 들어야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어요. 자존심, 결, 주고받는 관계. 오늘 이야기한 이 세 가지 고민들 사실은 그냥 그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생기는 거 아닐까요? 솔직히 말해서 좋아하지 않으면 이런 고민 자체도 없잖아요. 내가 이 사람과 헤어지기 싫고 트러블도 만들고 싶지 않으니까 더 신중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에요. 관계에는 가져가야 할 관계와 놔줘야 할 관계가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관계를 내가 진짜 지키고 싶은가? 아니면 여기서 멈추는 게 나은 걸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이미 상대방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민은 절대 헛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이 절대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잘못된 관계를 끌고 가기보다는 때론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선택하는 게 더 나을 때도 있거든요. 앞으로 어떤 결정을 하든 저는 항상 여러분 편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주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재연아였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연애에 관한 더 유익한 얘기로 돌아올게요.